오늘은 220i M 스포츠 모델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M 스포츠, M 스포츠 디자인 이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지금 전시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M 스포츠 모델입니다. 이 시리즈 스포츠형 쿠페 디자인이죠. Frameless라서 조금 더 이제 스포티하죠. 외관에서 이제 M 스포츠랑 M 스포츠 디자인의 차이점의 가장 큰 건 Iconic Glow. M 스포츠에만 이제 Iconic Glow가 들어가 있어요.
이 시리즈 그랑 쿠페 이 컬러는 수원 전시장이 유일합니다. 볼 수 있는 전시장이 없습니다. 실제로 수원 전시장 방문하시면 볼 수 있는 컬러고,
뒷부분도 엉덩이가 굉장히 빵빵해가지고 이 스포츠카만의 이 시리즈 스포티한 매력을 굉장히 표현을 잘하고 있어요.
저 개인적으로는 전면보다는 후면이 이 차는 디자인이 갑입니다.
후면이 디자인이 심플하면서 스포티한 느낌을 나타내고 있어요.
예.
이번 이 시리즈에는 모든 걸 다 넣었다, 옵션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트림에 다섯 가지 색상, 그리고 세 가지 내부 시트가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비춰드릴게요. 한번 보시고 원하시는 컬러를 선택을 하시면 되실 거예요. 수원전시장에는 시승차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저 용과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시승 도와드리고 전국에서 가장 좋은 견적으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.